다니엘은 뜻을 정한 사람이었습니다. 마음을 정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데 그 마음과 뜻을 어떻게 정했는가? 두 가지 면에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. 첫째는 다니엘은 마음을 정하되 그 마음을 바르게 정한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니엘은요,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베푸는 음식을 먹지 않기로 결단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음식을 먹는 것이 옳지 않다고 믿었기 때문에, 판단했기 때문에 그것을 먹지 않기로 결단했다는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바벨론 사람들이 사용한 그 음식은요, 부정한 것들이었습니다. 이런 음식들이 왕의 식탁에서 나왔을 때에 만약 다니엘이 그것을 먹는다면 그냥 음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부정한 것을 먹게 되므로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음식을 거절한 겁니다. 뿐만이 아닙니다. 유대인들은요, 짐승을 잡을 때 피를 다 빼고 조리를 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이방인들은 그렇지 않아요. 피채로 먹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위반하는 것이 되고 맙니다. 느부갓네살과 같은 왕들이 먹는 음식은요, 왕에게 내어오기 전에 신들에게 또 먼저 바쳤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왕이 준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즉 우상에게, 이방 신에게 준 음식을 내가 먹는 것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 되고 부정한 것이 된다. 그래서 자기를 더럽힌다 라고 하는 의식이 이 다니엘에게 있었던 거죠. 다니엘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. 왕의 음식을 거절하는 것은 곧 왕을 거절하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아주 위험한 일이긴 했지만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자기가 옳다고 바르다고 생각한 것은 지키는 사람, 즉 심지가 곧은 사람, 그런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마음이 곧은 것과 더불어서 마음이 굳어야 된다는 거예요. 다니엘은요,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다고 풀무불에 던져져 죽음을 당하는 그 순간에도 결코 정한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다. 총리가 되어서 경쟁자들의 모함과 위협 가운데 사자굴에 던져질지언정 하루 세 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. 마음과 뜻이 굳은 사람, 심지가 굳은 사람 다니엘이었습니다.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. 총리를 몇 년 동안 했냐? 70년 동안 했습니다. 그동안 그의 심지는 여전히 견고했다. 굳었다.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다니엘을 축복했습니다. 심지가 견고한 사람, 마음과 뜻을 바르게 정하고 그 마음과 뜻을 굳게 지키는 사람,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.